경남대학 공실 소형 상가가 많이 보입니다. 그럼 우리는 입장에서는 저거를 저가 낙찰 받아가지고 예로 절반 이하 받아가지고 뭐로 해서 임대를 나올 수 있는 그게 관건이죠. 자, 공상가는 많아요. 경매에서는 비어있는 거 임차인 없음 그런 게 막 거의 한 80% 됩니다. 80% 되는데, 그럼 그거를 사가지고 낙찰 받아서 뭘 해야 돈이 되겠나? 그게 중요하죠. 공실상가 낙찰 싸게 받는다 해서 싼 맛에 사긴 사는데 또 사가지고 임대 안 나가면 어떻습니까? 대출이자 나가야 되지, 관리비 나가야 되지, 그것도 부담이 만만치 않다고. 아시겠어요? 예로 뭐 5억짜리를 여러분이 여기 받았다. 공실상가를. 안 그러면 3억짜리 1억에 받았어. 그건 좋은데 안 나가면은 또 그것도 문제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래서 통상은 우리 경매에서는요, 다중주택으로 리모델링해서 임대를 한다. 이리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다중주택. 그러면 다중주택이 뭐냐 이러면 다중주택. 자, 공실로 경쟁력을 잃은 소형 근생 상가는 우리 단위세입니다. 우리 유튜브에 보면요, 단위 선생님이 본 게 막 자기도 해놨네요. 해놨는데, 여기 보면 아세요. 변경 전은 사무실, 사무실 2기인데 변경 후는 2, 3, 4층을 다중주택으로 만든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이죠? 자, 공실 상가를 뭘 만다고요? 다중주택으로 만다. 그러나 건물은 이게 100평을 초과하면 안 돼. 이런 또 제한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다중주택, 공실 상가를 이게 주택을 바꾸면은 주차장법 문제는 오잖아. 주차장법. 안 그래요? 전부 다 우리 위반 건 전부 딱지 붙는 거는 주차장법 위반입니다. 주차장법 위반. 주차장 대수가 안 돼갖고 다 그 막 옛날에 상가로 허가 냈다가 나중에 원룸 원래 상가가 뭐 1, 2, 3층인데 3개인데 허가 냈다가 나중에 뭐 9개 주거용으로 원룸 바꿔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은 주로가 건축법 위반 플러스 주차장법 위반입니다. 거의 90%가. 근데 그거를 그러면 다중주택일 때 주차장법 상관없느냐? 상관없대요. 이게 이거 써놨죠? 주차장법 시행령 6조에 보면은 상황에 보면은 상용 승인 후 5년이 지난 연면적 1000제곱미터 미만의 건축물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이거는 다만 다세대 다고 요거는 해야 되는데 우리가 다중주택은 빠져야 있어요. 그 다중주택은 괜찮다 이 말이에요. 이야기는 괜찮다.
그래서 다중주택이 뭐냐 하면 이런 겁니다. 자, 1번 봅니다. 우리 광진구에 이리 험한 주택이 나오는데, 요 디벨로퍼 그러면요, 리모델링 전문가입니다. 리모델링 전문가인데, 다중주택으로 리모델링해서 요거를 월세를 잘 받고 잘 팔아먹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차장법 시행령 6조에 보면은 여기에 주차장법에 문제가 없어요. 이게 아까 요 써놨죠. 주차장법 시행령 6조 한번 보세요. 요 보면은 이게 이제 다세대, 다가구는 이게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없는 다중주택은 문제가 없다 말입니다. 괜찮다. 주차장을 확보 안 해도 된다. 부설 주차장을. 자, 2010에 5월 3일 주로 이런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원장님한테 와서 원장님 상가 어디 통짜 상가 뭐 괜찮고 월세 좀 잘 나가고 하나 구해주소 이랬더니 제가 요거를 구해줬습니다. 요거 하나 사시라고. 자, 이거 사라 했더니 입이 툭 튀어나와서. 왜 튀어나왔을까? 에? 좀 별로죠? 별로 아닙니까 이거? 그런데 이것만 보지 말고 road view를 보면 요렇게 바꿔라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보면요. 지금 내가 이 건물이거든요. 여기 왼쪽에 빨간 거 이 건물이거든요. 자, 멀리서 한번 봅니다. 자, 이렇게 바꿔라, 이렇게. 아까 그거를 똑같은 건데 이거를 이제 리모델링 해가지고 2, 3층이 다중주택입니다. 2, 3층이. 알겠죠? 일명 하숙방. 하숙방. 원래 다중주택은 원래는 싱크대 들어오면 안 돼요. 싱크대는 그냥 잠만 자고 나가는 월세 달방 이겁니다. 그거를 받고. 그 상가로서 아까 전에 이게 배기가 좀 별로였는데 월세가 이렇게 나가비니까 2, 3층이 그죠? 1층은 상가를 아니 리모델 잘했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월세가 10세대 됩니다. 10세대. 10세대가 2, 3층에 이렇게 움직이니까 한 개 50만원씩 받으면 500만 원이면 한 달에. 그게 이제 움직인다. 자, 요게 이제 우리가 다중주택. 그 다중주택은 잘 몰라요. 일반인들이. 모르는데 다중주택으로 하면 좋겠다. 그러면 주차장법은 여기 기준에서 시행령 6조에서 필요 없다고 합니다. 다중주택은 주차장, 추가로 주차장, 부설 주차장이라고 그거를 필요 없다. 다중주택은 그냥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중주택인데 싱크대가 쓸 우리 수강생도 살랐겠어요. 이 다중주택이라고 원래가 건축물 대항도 그래요. 18에 54도도. 그건 제가 사진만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안에 싱크대가 다 들어가 있더래요. 그러면 그거는 나중에 시비 걸리면은 아까 위반 건축물 딱지부터 붙었습니까? 그거 시끄럽죠? 그래서 다중주택이 5, 4, 2, 2. 그죠? 다중주택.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다중주택 해가지고 건축물 대장에는 분명히 다중주택인데 수강생이 아이고 괜찮대. 가보니까 월세가 좀 게 짤짤하게 잘 나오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거 보면 뭡니까 지금? 이게죠? 그럼 건축물 대장 봅시다. 뭐라고 나오는 거? 건축물 대장에 여러분이 주로 아는 거는 단독, 다가구 말죠. 그런데 그렇진 않고 이런 식으로 다중주택이 있습니다. 있죠? 다중주택. 단독에 단독주택 있고 다가구가 있고 다중주택이 있어요. 다중주택. 다중주택은 일명 하숙방인데 요거는 건물 평수가 100평 이내 거, 3층 이내 그런 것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 게스트 하우스도 됩니까? 그거? 잠만 자고 오는 거 아닙니까?
게스트하우스는 이제 그거는 평수가 제한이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60평인가 뭐 있습니다. 그 이상은 안 되고 게스트하우스는 좀 소규모라서 외국인은 들어오면 되는데 국내 내국인은 먼저로 되어 있죠. 시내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중주택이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우리 부교재에 제가 잘 해놨습니다. 교재에 해놨으니까 다가구 주택이 뭐고, 다가구 주택은 3층 이하고, 다중주택도 3층 이내인데, 그죠? 그거는 이제 쭉 대비표가 있으니까 이걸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단독주택은 네 가지가 있다. 다중주택이 뭐냐? 하숙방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연면적이 100평 이하고 3층 이하라 해야 된다. 그죠? 공용 취사는 되는데 개별 취사는 안 된다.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다중주택의 주차장법 시행 6조에 보면은 자유롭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지하층이지만 상권이, 자, 우리가 지하층인데 잘 쳐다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강생이 17에 7고로 여기는 괜찮대요. 지하층인데 여러분 지하층 가면 아예 안 쳐다보죠. 근데 밖에서 보면 또 지하층인데 밖에서 보면 1층에 있는 것도 있어요. 이 구조가 또 희한해가지고 그런 게 있고, 여기 사파의 농협 가면은 반지하 1층인데 농협 지점이 있어요. 그게 지하라도 계단을 또 들어가고 꺾어지는 이런 거 말고 그냥 반지하로 바로 들어내려가면 바로 있는 이런 데 지점이 은행 지점이 있어요. 저도 참 특이해 봤는데 보통 은행은 1층에 있거든요. 1, 2, 3층 이런 데 있는데 지하인데 은행 지점이 있어. 근데 지하라고 하기가 좀 그래요. 계단 들어간 게 바로 은행이 있더라고. 바로 도로로 계단이 넓어요. 도로로 내려가면 아마 은행이 탁 앉아있으니까 임대료도 은행도 좋죠. 싸고. 요것도 이제 지하입니다. 지하.
이게 이제 3개동에 이게 지하층입니다. 지하, 그죠? 지하인데 스카이 붕붕 해가지고 2층 중에 지하다 말이에요. 지하. 지하인데 자기가 가보니까 뭐 그런 대로 상권이 형성되면서 뭐 나이가 자기가 볼 때는 괜찮대요. 아파트 그 단지가 있는데 단지에 여기 있죠. 그래갖고 쭉 있는데 지하에 이겁니다. 이게 뭡니까 이거는? 뭐 키즈 카페 이런 겁니까? 이래가지고 막 그런 대로 괜찮더래. 지하지만은 그런 대로 괜찮다. 그 상권이 막 그런 대로 월세도 놓을 수 있겠고 좋다. 그래서 그때 낙찰을 막 들어갑니다. 두 번 들어갔다, 그죠? 미납하고 4,300원 하셔야 되네. 그죠? 이 사람은 상당히 좋게 본 거죠. 상당히 좋게 봤습니다. 4,300에 비하면은 아주 이 사람은 좋게 본 거예요. 그래서 지하층도 어떤 거는 잘 찾아보시면은 여러분이 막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지하가 있습니다. 한 번씩 보세요. 우리 수강생이 지하를 1층 받아서 스크린 골프장 하는 수강생 하나 있고요. 지하 2층을 받아서 6,300에 받아가지고 보증금 5,000에 월세 250 받는 게 있어요. 지하 2층인데 옛날에 뭐 노래방이고 이 높아요. 높은데 그게 공연장으로 바꿔가지고 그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공연장. 지하 2층인데 이 층고가 높아갖고 이 밑으로 계단을 도로로 만들어갖고 그 공연장 장소로 만들어갖고 월세 250 받는 게 있어요. 3억짜리를 6,300 받아가지고 월세를 250 받아요. 250. 지하 2층인데. 자, 그 다음 봅니다. 경남 지역의 숙박시설이 몇 개인가? 숙박시설. 그래서 일반 상업지역과 준주거 지역에는 생활형 숙박시설이 가능한 모텔이 있어요. 자, 용도지역이 뭐라고요? 상업지역, 준주거. 통영 봅니다. 통영은 요거는 이제 18에 6077. 통영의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인데 여기 아까 말씀드린 뭐 게스트하우스 쓰고 있더라고요. 상업지역인데 요거는 게스트하우스 쓰고 있어요. 자, 봅니다. 통영시의 땅은 얼마 안 돼요. 그죠? 얼마 안 되죠. 37평인데 이게 보면 건물은 크고 건물은 많이 낡았어요. 76년도가. 그죠? 낡았는데 뭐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일명 뭡니까? 일다게.
일다 일다.
일다 게스트하우스네. 일다 게스트하우스. 게스트하우스입니다. 게스트하우스. 요거는 상업적이니까 뭐 다음에 생활형 숙박시설을 만들어 대고 뭐 안에 싱크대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상업지. 그래도 건물은 뭐 그런 대로
엘리베이터가 없더라고 봐.
집은 남노아에 비는데 하여튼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 위치는 그 통영에서 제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여기가 있어요. 위에 뭐 이승만, 아니다, 이수신, 거북선도 있고 막 그런 동네에 있어요. 충무 김밥거리 앞에 그거 있습니다. 바로 뒤에 붙었네요. 자, 여기에 게스트하우스가 개미 놓은데 여기에 용도지역이, 자, 용도지역이 뭡니까 지금? 상업지역이죠. 상업지역하고 준주거지역은 생활형 숙박시설로 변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뭐 주거가 되는 거죠. 주거가 되면서 상당히 나중에 올 주거로 바뀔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요. 싱크대 들어갑니다. 모텔이지만은. 자, 요런 건 안 됩니다. 요거는 계획관리 지역이거든. 이런 데는 안 돼요. 자, 그 다음 봅니다.